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제노포커스입니다. 제노포커스의 테마는 제약 바이오 코로나 치료제 유전자 치료 백신 마이크로바이옴이 있습니다. 제노포커스는 2000년에 설립되었으며 미생물 대사를 이용한 맞춤형 효소를 개발, 생산하고 미생물 유래 단백질을 활용해 마이크로바이옴 신약을 개발하고 있는 기업임. 효소 개량에 효과적으로 적용되는 미생물 디스플레이 기술, 대량 생산 가능한 분비발현 기술 등의 플랫폼 기술을 보유함. GF103의 습성 황반변성 치료제 개발 프로그램은 2024년 호주 임상시험 승인 신청을 앞두고 있음. 제노포커스는 제약 바이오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제노포커스. 테마, 제약 바이오 코로나 치료제 유전자 치료 백신 마이크로바이옴. 기업 개요. 2000년 3월에 설립되어 효소 및 발효 제품의 연구개발, 생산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2015년 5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었음. 기술성 평가를 통해 코스닥 시장에 상장한 바이오 업체로 식품가공용, 동물사료용, 산업용 효소를 생산하고 있으며 렉테이스, 캐털레이스 등 제품이 다양화되고 있음. 산업용 효소 시장의 성장성과 제품의 과점적 성격, 전방산업 의약품 및 특수용 효소 시장까지 확대가 가능한 상황으로 성장 동력을 확보. 재무 산업용 특수효소 등 효소와 소재 사업 부문의 매출이 큰 폭으로 증가한 가운데 신약 개발 부문의 매출 발생에 따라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확대되었음. 원가율의 하락과 판관비 부담 완화로 영업손실 폭은 전년 동기 대비 축소되었으며 기타 수지 개선으로 금융수지 저하와 법인세 발생에도 순손실 폭 또한 축소. 주요 효소인 카탈라제 및 락타아제의 견조한 성장과 간기능 개선 원료 UCDA 제조 효소 양산에 따른 성장 및 신약 개발 부문 매출 확대로 수익성 또한 개선세가 이어질 듯. 제약 바이오 관련주 제노포커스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1. 투자지표 분석. 2024년 10월 28일 기준 장마감 제노포커스의 시가총액은 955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제노포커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788위입니다. 제노포커스의 상장 주식수는 2367만 5,341 주입니다. 제노포커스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제노포커스의 PER은 NA배이고 동종업계 PER은 67.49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30.87배, EPS, 주당순이익은 126원, BPS는 944원, PBR은 4.14배입니다.
연도별 EPS는 2021년 12, 304원, 2022년 12, 566원, 증가율 86.184%, 2023년 12, 126원, 증가율 77.739%, 2024년 12, 2, 0원, 증가율 0% 입니다. 연도별 EPS 증가율이 25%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ROE는 2021년 12, 18.17%, 2022년 12, 43.83%, 2023년 12, 12.85%, 2024년 12, 2, 0.0%입니다. 연도별 ROE가 17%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PBR과 BPS는 각각 4.26배, 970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38억 원, 62억 원, 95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85억 원, 134억 원, 7억 원입니다. 제노포커스의 재무를 보면 최근 3년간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올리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재무 상황은 해당 종목이 현재 손실을 기록하고 있거나 안정된 이익을 창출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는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음을 나타내므로 투자자들은 이러한 리스크를 고려하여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271.23%이고 유보율은 92.03%입니다. 500% 이하로 부채 비율이 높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2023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제노포커스는 의료용 물질 및 의약품 제조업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180.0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1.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65.59%이고 제노포커스의 부채 비율이 135.6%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이 성장을 위해 많은 부채를 사용했음을 시사하며 공격적인 자본 조달 전략을 의미합니다. 높은 부채 비율은 경제 상황 악화 시 재무 부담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장 기회가 크고 높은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다면 이러한 리스크를 감수할 가치가 있습니다. 높은 부채 비율을 가진 기업에 투자할 때는 해당 기업의 성장 전략이 성공할 가능성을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높은 성장 잠재력과 수익성 개선이 기대된다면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2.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1.22%이고 제노포커스의 총자산 증가율이 32.4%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자산 운용을 했음을 나타냅니다. 자산 증가율이 낮더라도 효율적으로 자산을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안정적인 운영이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안정적이고 보수적인 투자 성향을 가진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전략에 부합합니다. 3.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5.89%이고 제노포커스의 매출액 증가율이 11.79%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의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시장 수요가 증가했음을 나타냅니다. 지속적인 매출 성장이 기대되며 이는 기업의 경쟁력과 시장 점유율 증가를 시사합니다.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에 투자하려는 경우 매출 증가율이 높은 기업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시장 확대와 신제품 출시가 지속될 경우 긍정적입니다. 4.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28.62%이고 제노포커스의 순이익 증가율이 0.0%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비용 증가나 수익성 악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이 있는 기업이라도 구조조정 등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면 저평가된 상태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5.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11.36%이고 제노포커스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19.22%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핵심 영업 활동에서의 효율성 저하를 시사합니다. 영업이익 개선을 위해 전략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도전이 있을 수 있지만 영업 구조를 개선할 가능성이 있다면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6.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5.3%이고 제노포커스의 총자본순이익률이 13.77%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자본 활용 효율성이 낮았음을 시사합니다. 자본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자산 재구성, 비핵심 자산 매각 등이 필요합니다. 자본 효율성 개선 가능성이 있는 기업에 투자하면 중장기적으로 수익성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7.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65.9%이고 제노포커스의 자기자본 비율이 42.44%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자본 조달에 있어 부채 의존도가 높았음을 의미합니다. 부채 관리가 중요하며 경제 상황이 악화되면 재무 리스크가 커질 수 있습니다. 높은 수익성의 고위험 고수익 전략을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단, 부채를 통한 성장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는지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2. 재무 분석. 1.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영업이익이 감소하여 주가 상승이 어려워 보입니다. 2년 연속 영업적자인 기업으로 회사가 성장할 요인이 특별히 확인되지 않는 이상 투자 대상 종목으로 선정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2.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362.34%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분기 대비 매출액 감소 결과 매출채권도 감소하였으나 매출액 감소 대비 매출채권 감소 비율이 낮아 매출채권 회수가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이고 채권 회수 미회수 시 판변비, 대손상각비 증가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3. 현금 흐름표 분석 영업활동 현금 흐름보다 당기순이익이 더 큽니다. 일반적으로 감가상각비의 영향, 당기순이익의 가산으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당기순이익보다 높으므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당기순이익보다 낮은 이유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현금 흐름, 재무현금 흐름으로 보아 영업활동으로 인해 현금을 창출 중이고 금융자산을 처분하여 차입금 상환이나 배당을 하는 경우에 해당하고 주로 재무구조를 강화하는 기업에 해당합니다. 또는 주주들에 대한 배려를 강화하는 기업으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3. 차트 분석 제노포커스의 2024년 10월 28일 기준 장마감 현재 주가는 4,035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3,105원보다 930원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3,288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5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제노포커스의 종가는 4,035원이며 제노포커스의 현재 주가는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제노포커스의 종가는 4,035원이며 제노포커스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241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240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 있어 장기적인 추세가 불확실하고 불안정한 상태에 있다는 신호입니다. 금일 종가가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한 것은 주가의 강력한 지지선을 넘어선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향후 주가 흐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45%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RSI가 44.81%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제약 바이오 코로나 치료제 유전자 치료 백신 마이크로바이옴은 거래량 82만 3,304순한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3,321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미래에셋증권에서 22만 1,927주, 키움증권에서 12만 8,954주, 삼성증권에서 92,709주, KB증권에서 68,737주, 신한투자증권에서 62,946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대신증권에서 21만 8,481주, 신한투자증권에서 16만 5,803주, KB증권에서 12만 637주, 유안타증권에서 7만 5,568주, 키움증권에서 5만 8,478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 보유비율 0.15%, 은 15,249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0주만큼 순매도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노포커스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제약 바이오 관련주 제노포커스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